작은 습관이 위대함을 결정한다라는 문구를 책을 통해서 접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문장이지만 이 문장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면 이 작은 습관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작은 습관들을 위협하는 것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바로 작은 습관들과 반대되는 큰 변화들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인생의 큰 변화 앞에 작은 습관을 잘 지키고 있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우리 인생의 변화가 찾아올 때 우리가 관심을 두고 지켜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아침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사무엘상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은 인간의 역사 속에 펼쳐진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 형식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던 시대가 저물어가고 왕이 이끄는 나라가 도래하는 장면이 오늘 아침 함께 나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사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날이 갈수록 더욱 심해졌고 사사들과 제사장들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 앞에 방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을 가르치시고 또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 이방 족속들을 사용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의 아픔과 약탈 가운데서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에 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방 민족의 모습을 따라가려고 했습니다.
이 모습 중에 하나가 바로 왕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을 통치하고 그들을 대신해 전쟁에 싸우는 왕이 없기 때문에 거듭 패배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사무엘에게 부르짖습니다. 팔 장 오 절입니다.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제사장들과 사사들의 잘못을 넘어 이스라엘은 이방 나라의 모습을 닮으려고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팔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아, 그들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다. 그들은 나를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스라엘을 이끌 왕을 예비하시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울이죠. 사울이 왕으로 선출되는 과정도 하나님의 작정하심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서 제비를 뽑습니다. 첫 번째로는 열두 지파 중에 선택될 지파를 뽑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지파 중에 족속을 뽑았습니다. 여기서 족속은 이제 대가족을 의미하는데요. 이제 한국에서는 김씨 가문의 여러 공파로 나뉜 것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가문의 이제 남자 중 한 사람을 제비 뽑았습니다. 이 제비에 사울이 뽑혔지만 사울은 자신의 얼굴을 감추고 진보다리 사이에 숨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울의 모습을 통해 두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사울의 모습처럼 겸손해야 됩니다. 사울은 이미 사무엘을 통해 자신이 이스라엘을 이끌 왕이 될 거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신의 모습을 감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자신의 의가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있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기다렸습니다. 우리 신앙 가운데 겸손한, 겸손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함에 있어서는 물론이고 가족이나 주변 이웃들을 대할 때도 필수적인 덕목 중에 하나가 겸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은 지파였던 베냐민 지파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 왕이 나온다는 소식에 사울이 저절로 겸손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사울은 누구를 향해 겸손했던 것이었습니까? 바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겸손했습니다. 우리가 겸손함을 유지해야 되는 첫 번째 대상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수없이 많은 오만과 편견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 겸손한 사람을 그분의 은혜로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우리 사랑하는 금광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겸손함이 함께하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한 분을 우리의 왕으로 모셔야 합니다. 사울이 왕으로 발탁되자 수군거리는 사람들이 등장하죠. 성경에서는 이 사람들을 불량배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정확히 어떠한 사람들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들이 예물을 바치지 않았다고 하는 이 말씀에 비추어 보았을 때 부유층 또는 상류층에 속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그들이 사울을 믿지 못하고 반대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요구한 왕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던 왕은 다른 나라와 같이 그들을 강하게 만들어줄 인간의 왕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사울이 그들의 성에 안 찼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불량배들에게 사울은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사울은 침묵했습니다. 사울은 그들은 그들에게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고 잠잠했습니다. 어, 그가 그렇게 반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이죠. 다른 말로 사울은 그가 아무리 키가 크고 외모가 준수하다고 할지라도 이스라엘을 구원할 능력이 없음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하나님 앞에 인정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성품과 덕망을 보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금광의 성도님들은 어떠한 왕을 바라고 섬기고 계십니까? 자신의 요구만 채워주는 왕을 바라고 계시진 않으신지요? 사사기와 사무엘상 말씀을 읽다 보면 왕이 다스리는 왕정시대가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시작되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올 것이라는 사실을 창세기 때부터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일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위에 사사들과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과 왕을 예비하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위치나 직업이나 정치적 제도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이 될 것인가? 나는 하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모시고 있을까? 이러한 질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금광의 모든 성도님들, 사울의 모습과 같이 겸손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참된 왕으로 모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상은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는 섬기리라는 찬양의 고백처럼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